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남산타운 리모델링 대표적인 리모델링 단지죠. 그와 지금 서울시가 어떻게 보면 트러블 이제 있는 트러블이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딱 봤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둘이 조금 그 말을 하는 위치가 다르답니다. 다른 기준에서 서로 자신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법적이라는 것, 법이라든지 서울시가 발표한 리모델링 또 기본 계획이 있거든요. 그것들과 같이 설명해드리면서 어떤 점이 서로 지금 이해도가 다른 것인지 이건 충분히 사실은 풀 수 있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025년 2월 10일에 나왔던 파이낸셜 이제 뉴스에서 나왔던 기사인데요. 지금 말 바꾼 서울시의 뿔난 남산타운 리모델링 추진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뭐 일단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보시면 당초 서울시가 당초 결정한 리모델링 계획안대로 분양주택은 주택단지형 리모델링으로 하고, 그리고 임대주택은 수선형 리모델링으로 리모델링 추진을 요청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리모델링 지금 남산타운이 임대동이랑 그리고 분양주택, 분양동이랑 지금 두 개가 혼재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임대주택은 아무래도 서울시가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아직 노후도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별도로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지 않고요. 이제 분양주택, 그러니까 별도의 동, 일부 동에 대해서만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원래 이것도 옛날부터 이제 리모델링 추진 움직임이 있었죠. 남산 주변 고도 제한 영향으로 재건축이 불가능해져 가지고 2018년도에 서울시 리모델링 시범단지 7곳 중 하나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사실 참고로 저는 이것도 조금 이제 시대가 많이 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계속해서 남산 주변 고도지구도 고도 제한도 풀어주고 있죠. 그리고 저는 사실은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가 있는데, 언젠가 분양주택, 임대주택도 결국은 리모델링이라든지 이제 좀 뭐죠? 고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분양주택이랑 임대주택이랑 같이 재건축을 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이제 서울시가 원하는 것들 좀 해주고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것들 분양주택이랑 임대주택 지금 별도의 동으로 구분되어 있는 것을 지금 이걸 소셜 믹스로 하겠다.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만약에 분양주택만 리모델링 사업으로 추진한다고 했을 때 결국은 이 리모델링 임대주택 동만 별도로 추후에 시간차를 두고 또 리모델링 추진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다시 지금 분양주택동이랑 같은 남산타운 단지 안에서도 임대동이랑 그리고 분양주택동이랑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서울시가 지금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추후에 저는 조금 더 이제 노후도가 또 되었을 때, 그럼 또다시 그때 되면 다시 남산 주변 고도 지하는 더 풀어줄 것이라 생각하거든요. 그런 시대적인 흐름이랑 그리고 앞으로 지금 서울시랑 이거는 충분히 협상할 여지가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봅니다. 이거는 물론 그 추진위에서 결정할 일이겠지만요. 그래서 2018년도에 총 7군데에 대해서 서울시 리모델링 시범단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볼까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아까 말씀 오늘 주인공인 이 남산타운이죠. 이 거대한 5,000세대가 넘습니다. 지금 5,000세대가 넘는 리모델링. 이거 보시면 2002년도 24년 차죠. 그러니까 조금 더 제 생각에는 조금 더 기다려서 임대동이랑 그리고 분양주택동이랑 같이 소셜 믹스로 재건축을 하는 것이 더 이 남산타운의 그 가치를 위해서 좋은 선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 지금 용적률 231%다. 그리고 또다시 이제 선정된 곳을 보면 신도림 우성 1, 2, 3차입니다. 이 도림천 일대 있거든요. 이 도림천이랑 붙어 있고 여기 보시면 소규모입니다. 2차, 지금 5차죠. 3차, 그리고 이 길 사이로 길 건너편에 1차 이렇게 있습니다. 다 지금 약간 30년 넘었죠. 34, 34년 차, 그리고 33년 차, 그리고 다 소규모입니다. 284세대, 239세대, 169세대, 용적률도 200% 중반이죠. 그리고 또 보면 문정건영이 있습니다. 문정건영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545세대고 30년 차 됐습니다. 장지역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죠. 여기도 보시면 용적률이 250%입니다. 그리고 문정시영이 있습니다. 문정시영은 이제 1316세대, 나름 좀 크죠. 여기 보면 이제 장지공원 옆에 이것도 문정역에서 좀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 여기도 37년차 용적률 232%입니다. 여기 봐주면 될 것 같고, 또 이제 길동우성입니다. 길동우성 2차죠. 여기 보면 여기도 보면 길동역에 위치해 있고요. 용적률이 300%가 넘죠. 그리고 32년 차입니다. 저도 여기 보시면 이제 안전진단 통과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여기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어쨌든 리모델링 추진 움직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총 7군데 선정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7군데 각자 특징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남산타운은 어떻게 추진하겠냐? 여유부지를 활용하겠다. 지금 대규모 단지 내에 있는 여유부지를 활용해가지고 공공성을 다양화하겠다. 그리고 아까 신도림, 도림천 인근에 위치한 우성 1, 2, 3차는 가로 연계해가지고 중공업 지역 내에 있는 소규모 아파트 단지다. 그래서 거기에 적합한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겠고, 도림천변 가로 공공성이죠. 여기도 공공성이 계속 들어갑니다. 그리고 문정시영은 과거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의 평면 개선, 주차장 확보, 그리고 건영, 문정 건영을 보면 이것도 보면 담장 허물기를 하고요. 그리고 지역 공유시설을 연계를 하고 폐쇄되어 있는 것을 이제 오픈하겠다, 이런 거죠. 그리고 길동 우성 2차를 보면 용적률 관리형이라고 해가지고 현재 아까 용적률이 300% 높다. 그래서 높은 용적률의 면적 증가 없는 수선형 리모델링 대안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 아파트 단지마다 어떻게 보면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남산타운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 내에 있는 여유부지를 활용해가지고 지역 공유 설치를 함으로써 공공성도 강화하겠다. 공공성 다양화 방안이 메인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우성 1, 2, 3차도 같이 리모델링 하겠다. 담장 허물기, 지역 공유시설. 뭔가 보면 다 특징이 조금 공공성을 강화하는 그런 측면에서 리모델링 사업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 평면 주차 공간 확보를 하고 지역 공유시설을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이거 2030 서울특별시 공동주택 리모델링 기본 계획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남산타운만 조합 설립 동의서 징구 중이고 나머지는 다 조합 설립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남산타운만 좀 많이 느린 편이죠. 다른 곳에 비해서. 물론 아까 2002년식입니다. 2002년식. 어쨌든 간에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이게 시범단지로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서울시로부터 사업성 분석 지원금을 받거든요. 남산타운도 현재 조합이 미설립되었지만 사업성 분석 2억 9,800만 원 지원을 받았죠. 다른 단지들도 다 사업성 분석 지원이라든지 안전진단도 같이 지원을 받았습니다. 남산타운도 결국은 추후에 안전진단 아마 지원받게 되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이게 남산타운이 5,000세대가 넘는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는 3,116세대만 적혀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분양주택, 지금 현재 분양주택에 대해서만 지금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3,000세대 정도가 분양주택이고 나머지 한 2,000세대 정도는 임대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기사 내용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2018년도에 시범단지, 리모델링 시범단지로 선정이 되었고 2023년에도 리모델링 계획안을 동일하게 유지한 상태다. 그래서 지금 일단 이거는 참고로 말하면 추진위의 지금 입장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면 서울시 리모델링 계획안에 따르면 분양주택은 주택단지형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임대주택은 외관 미화나 보행로 개선 등 환경을 개선하는 수선형 리모델링으로 추진하도록 명시되어 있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제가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서울시에서는 이거를 이렇게 명시되어 있지 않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남산타운 자체가 전체 42개 동 5150가구인데 분양주택이 35개 동 3116가구고 나머지 7개 동 2000세대가 넘는 단지가 임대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골치가 아픈 상황입니다. 어쨌든 왜냐하면 이 임대주택은 서울시가 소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울시가 기존에 이제 추진 당시 지금 여기 보시면 주택단지형 리모델링 대신에 동별로 도색이나 미화 등이 가능한 동별 리모델링을 제안을 해가지고 지금 서울시가 왜 말을 바꾸냐? 처음에는 너희들 주택단지형 리모델링으로 추진하라고 하지 않았냐? 왜 이제 와서 갑자기 동별 리모델링을 하라고 했냐? 지금 그것 때문에 우리 안 그래도 지금 아까 7군데 중에서 유일하게 조합이 미설립되었는 등 느린데 지금 너희들 다시 말 바꿔서 우리 느려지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추진위의 주장이고요. 이거는 사실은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전혀 서울시랑 제가 서울시 해명자료랑 추진위 이런 지금 의견이랑 다 들어봤는데 지금 서로 다른 선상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선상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제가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최근 서울시가 우리가 이미 2019년도부터 지금 분양단지 3116세대를 대상으로 지금 5년간 12억이 넘는 돈을 들여가지고 동의서를 받아가지고 조합 설립을 신청할 상태다. 그런데 갑자기 왜 또 너희들 동별 리모델링을 추진하라고 하냐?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동별 리모델링 사업은 수개의 일부 동만을 제한적으로, 사실 이것도 틀립니다. 개보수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단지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주택단지형 리모델링으로 사업을 계획해왔던 남산타운과 다른 방식으로 동별 리모델링을 할 경우 사실상 공동공간이 주차장 개선이나 단지수 증가, 면적 확대 등 주거 개선도 불가능하다라고 일단 기사에 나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틀렸습니다. 저는 이 기사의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저는 반드시 이거는 법, 주택법 이런 것들을 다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실질적인 주택 개선이 없다. 이렇게 일단은 신문에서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제가 이게 틀렸다는 것을 제가 왜 틀렸는지 이제 하나하나 팩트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까 앞에서 리모델링, 그러니까 동별 리모델링 할 경우는 나와있죠? 동별 리모델링은 수개의 동 중에 일부 동만을 제한적으로 개보수를 하는 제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뒤에 설명드릴게요. 이 리모델링 사업에 대한 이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주택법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만약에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관련된 이제 법적인 내용을 보려면 도시환경정비법을 봐야 되잖아요. 이제 리모델링은 주택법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 리모델링 사업이란 대수선뿐만 아니라 지금 이런 식으로 각 세대의 주거 전용 면적 30% 이내, 그리고 세대수의 주거 전용 면적이 85제곱미터 미만인 경우에는 40% 이내에서 증축하는 행위, 아니면 세대수 증가하는 행위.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 대수선뿐만 아니라 지금 전용 면적을 증축하거나 세대수를 늘리거나 수직으로 증축하거나 이 모든 것이 이 리모델링 사업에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이건 아예 틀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개보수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리모델링 사업 자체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수선, 전용 면적 증축, 세대수 증축, 수직으로 증축, 이 모든 것이 가능하고요. 이제 이 리모델링 사업에서 두 가지로 나뉩니다. 주택 전체를 하는 리모델링 하느냐 아니면 동별로 리모델링 하느냐 이겁니다. 네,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서울시 측은 어떻게 하고 있냐, 너희들 원래 애초부터 너희들 일관되게 임대주택을 제외를 하고 분양주택만을 리모델링을 하는 동별 리모델링을 전제로 사업을 추진해 왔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갑자기 동별 리모델링을 하라고 하던 것이 아니다라고 일단은 서울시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건 저는 서울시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어쨌든 간에 남산타운 추진위원회가 분양주택이랑 임대주택 구분을 했죠. 그리고 임대주택은 안 하고 분양주택에 대해서만 지금 리모델링 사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남산타운 전체에 대해서 리모델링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분양단지 그에 대한 동만 이제 리모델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동별 리모델링이 맞습니다. 이건 제가 또 뒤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리모델링 그 2030 서울특별시 공동주택 리모델링 기본 계획을 봐야 되는데, 여기 보면 기본 방향으로 했을 때 저비용 리모델링, 그러니까 맞춤형과 고비용 리모델링, 전면 교체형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나와있죠, 이거는. 그래서 아까 저비용 리모델링을 하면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뭐 대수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요. 고비용 리모델링은 전면 교체형으로 구분한다. 그러니까 지금 서울 지금 추진위가 주장하고 있는 건 뭐냐? 이 저비용 리모델링이랑 지금 이 동별 리모델링이랑 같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건 틀린 지금 전혀 다른 선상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택법에 따르면 리모델링의 종류가 동별 리모델링이랑 이제 주택단지형 리모델링으로 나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리모델링 기본 계획에 따르면 이 공공주택 리모델링에 따라서 저비용 리모델링이 있고 맞춤형, 그러니까 고비용 리모델링, 전면 교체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설명해 볼게요. 서울시는 주장하는 게 지금 주택법에 따르면 이 전체, 이 동별 전체, 이 동 전체를 리모델링하는 전체 동 리모델링이 있고 이 동별로만 리모델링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도 전체든 하여튼간에 동별로 하든 모두 지금 저비용, 그러니까 맞춤형, 그리고 전면 교체형, 이것도 둘 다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시는 지금 이 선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추진위는 지금 약간 다른 선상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건지 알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서울시는 지금 맞춤형이나 전면 교체형 이 두 가지로 리모델링 사업을 일단은 구분을 해서 유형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노후 개선, 주차장 확충 이런 것들 가능합니다. 수선형 리모델링에서도 주차장 확충 가능하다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앞에서 언론에서 기사에서 어떻게 적혀 있었냐면 동별 리모델링을 할 경우 지금 이런 것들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틀렸습니다. 이거 보시다시피 주차장 확충, 수선형 리모델링에서도, 그러니까 저비용 리모델링에서도 지금 이 주차장 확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가능하다. 그리고 또한 서울시가 이 기본 계획에서 어떻게 하는 걸 말하고 있냐, 유연하게 적용을 할 수 있다 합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저비용 리모델링을 할 거냐 아니면 고비용 리모델링을 할 거냐, 이거는 너희들 사업의 성격, 실현, 경제적 여건이라든지 입지 특성 이런 것들을 고려해가지고 유연하게 flexible하게 적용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선택 가능한 리모델링 단지다. 그러니까 너희들한테 추진위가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자율적 선택권을 줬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선형은 저비용 리모델링에 속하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리모델링, 주차장 확충 이런 것들 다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시가 어떻게 이제 해명을 하고 있냐 이것도 볼게요. 바로 곧바로 2025년 2월 13일 날 내놓았거든요. 그래서 보면 말 바꾼 서울시의 뿔난 남산타운 리모델링 추진위 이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하고 있냐, 일단 처음부터 지금 이 기본 설계에 따르면 분양주택은 주택단지 전체 리모델링을 추진하고 임대주택은 수선형 리모델링을 추진한다는 내용이 없다. 그리고 너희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 원래 총 42개 동 중에서 임대주택 7개 동을 제외를 하고 분양주택만을 리모델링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엄연히 주택법상 따르면 주택단지 전체 리모델링, 그러니까 이 분양주택이랑 임대주택 같이 리모델링 하는 것이 아니라 분양주택, 그러니까 동별로 리모델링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동별 리모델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택법 다시 볼게요. 주택법 보면 이 리모델링 사업에 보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택단지 전체를 리모델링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리고 동별로 리모델링 하고자 한다. 이렇게 따르면 사실은 이 조합 설립 다 동의 요건이 다릅니다. 그래서 주택단지 전체를 리모델링 하고자 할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주택단지 전체 구분 소유자와 의결권의 각 3분의 2 이상의 결의, 그리고 각 동의 구분 소유자의 과반수 이상의 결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지금 아까 남산타운이 분양주택단지랑 임대랑 구분을 하고 있댔잖아요. 근데 지금 서울 이제 추진위가 주장하고 있는 우리는 주택단지 전체를 리모델링하는 사업이다라고 하고자 할 때는 이 임대주택이랑 포함을 해가지고 이제 전체 3분의 2 이상 각 동별로 과반수 이상 결의를 받아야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 동별로 리모델링을 하고자 할 경우는 그 동의, 그러니까 분양주택에 대한 그 동의 구분 사유자 및 의결권의 3분의 2 이상 결의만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지금 이곳은 동별로 리모델링을 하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조합 설립을 하고자 할 때도 아마 이 그 동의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3분의 2 이상 결의를 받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너희들은 이거부터 이거로 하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우리가 말을 바꿨다고 하냐, 서울시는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은 주택단지별로 하는 것도 있고 동별로 하는 것도 있다. 시행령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동주택 허가 이제 리모델링 하기 위해서는 시행령에서 정한 면적이라든지 그리고 세대수 또는 입주자 등의 동의 비율, 이걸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동의 비율이 다 다릅니다. 주택단지 전체를 리모델링 하는 경우랑 동별로 리모델링 하는 경우 좀 볼까요? 주택단지 전체를 리모델링 하고자 할 경우는 지금 주택단지 전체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75% 이상, 그리고 각 동별로 50% 이상 동의를 받아야 된다. 만약에 동별로 리모델링 하고자 할 경우에는 그 동의, 그러니까 분양단지 동의 구분 소유자 및 의결권의 75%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일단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이렇게 주택법에서는 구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해를 하셨죠? 추진위랑 서울시가 어디서 지금은 다른 선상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아마 이해가 되셨을 거고요. 조금 더 좀 보충해가지고 좀 저도 이제 서울연구원에서 리모델링 사업의 이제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아마 2019년도 아마 나왔던 것 같아요. 2019년 9월 10일에 나왔던 내용인데 조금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리모델링 사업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주택법에 있다고 했죠. 그리고 지금 서울시 도시계획조례랑 여기에 따른 이제 용도 지역이라든지 용적률 체계들이 있는데 이게 서로 상충한다. 그래서 앞으로는 리모델링 사업 적용할 필요가 있는 대상과 지역에 대해서는 그 리모델링 사업을 활성화시키되 앞으로 도시관리 체계와 연계해서 계획적으로 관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상충하고 있는 것을 조금 이제 연계해서 계획적으로 관리해야 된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도시 공간의 공공성, 그래서 계속해서 공공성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시관리 체계와의 정합성이라든지, 그리고 타 사업과의 형평성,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대표적으로 재건축이 있겠죠. 그리고 주거환경의 질적 수준 확보라든지 미래지향적인 도시관리 필요, 이런 걸로 해가지고 리모델링 사업을 도시관리 체계 내로 편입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연구원에서 의견을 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놓은 게 주택법에 의한 지금 건축 완화 사항을 국토계획법과 연계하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된다고 조금 정책적으로 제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 사업이 도시관리 체계 내에 안착하기 위해서는 주택법 개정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너무 일괄적으로 어떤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은 지자체한테 어떻게 보면 위임을 해야 된다. 지자체에 따라서 다 여러 가지 수요라든지 추진 여건 등이 다르기 때문에 특성에 맞게 사업을 추진할 수 있도록 이제 주택법에서 여러 가지 구체적인 기준은 지자체로 위임을 해야 된다라고 일단은 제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런 것들은 아마 받아들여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서울시 해명자를 볼게요. 2018년 4월부터 지금 임대주택을 제외를 하고 분양주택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지금 동별 리모델링을 전제로 사업계획 절차가 진행 중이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일관되게 우리는 동별 리모델링 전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 뭐 갑자기 서울시가 말을 바꿨다 이런 말은 틀렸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서울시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어차피 우리는 서울시는 임대주택 7개 동은 서울시 건데 이거를 2002년도에 준공되었고 노후도 역시 현재는 양호한 편이기 때문에 추후 이제 연차별 사업계획에 따라서 품질 개선 사업을 검토할 계획이다. 그래서 리모델링 조합 설립에, 그러니까 전체 남산타운 전체 리모델링 사업 추진하기 위한 조합 설립에 동의를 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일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조금 더 아무래도 좀 제가 이거는 제 개인적인 성향일 수도 있긴 한데 이렇게 좋은 입지에 위치해 있는 이 남산타운이 사실은 동별로 리모델링, 분양주택에 대해서만 리모델링 하는 것이 좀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만약에 이거는 이 단지의 소유자, 그러니까 제가 이 남산타운을 소유하고 있다면 저는 조금 더 시간을 기다려서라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너무 7개 동, 임대동 구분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되어 있지만 우리가 재건축 사업을 할 때 우리가 너희들이 원하는 서울시가 원하는 소셜 믹스로 해줄 거니까 조금 더 인센티브를 달라. 약간 이런 식으로 서울시랑 협상해 나가는 것이 저는 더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이제 뭐 메인은 이 정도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또 추가적인 내용을 좀 설명해 드릴게요. 2030 서울특별시 공동주택 리모델링 기본 계획을 보니까 일단은 앞으로 이제 리모델링 수요에 대해서 예측해 놓은 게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들을 메인으로 봤는지 이것들 보면 또 좀 재밌는 사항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첫 번째, 수요, 리모델링 수요 예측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2030년에 준공 이후 15년 차 이상이 경과한 단지여야 된다. 일단 첫 번째죠. 그리고 두 번째, 현황 용적률이 높은 단지. 그러니까 2종에서는 180% 미만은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3종에서는 2% 미만 제외를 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들은 리모델링이 보다는 재건축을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다른 쪽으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또 주택시세 기준 이제 평당 1,900만 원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보면 좀 일부 뭐 사실 상계동도 지금 약간 평당 2천만 원 넘었잖아요. 방학동 일부가 지금 한 1,600 정도 있는 것 같은데 볼까요? 제가 알기로는 저도 이거 좀 자주 보기 때문에 신동 아파트 있잖아요. 이런데 보면 평당 지금 이거 많이 하락했죠. 아직 회복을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은 갭이 1억이네요. 보면 지금 평당 1,300만 원 정도입니다. 여기는 아주 굉장히 저렴하죠. 여기는 참고로 지금 현재 재건축 추진 움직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재건축 안전진단을 받기 위한 초기 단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대부분의 서울시는 사실은 평당 1,900만 원 넘기 때문에 대부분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증축 여건이 어려운 단지는 제외했다. 3개동 미만 단지를 제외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봤을 때 앞으로 우리가 어떤 것을 봤냐, 지금 재건축 가능한 단지가 878가구, 그리고 세대수 증가가 가능한 리모델링 사업으로 세대수 증가가 가능한 단지가 무려 898단지라고 합니다. 그리고 11만 6천 가구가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하네요. 좀 특이한 게 보면 엘리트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엘리트에 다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그 뭐죠? 여기가 파크리온가? 아, 그 올림픽 패밀리타운. 근데 여기 좀 의아하긴 하더라고요. 이런 데 사실 다 재건축 있는 데들, 재건축하고 있는 단지들이 많은데 지금 여기는 다 리모델링 사업으로 좀 넣어놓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여기 신반포 이런 데도 보면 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런 거 보면 반포 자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지금 리모델링 수요라고 2030년도에 리모델링 사업 추진이 가능하다라고 일단 서울시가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도 보면 일부 단지가 지금 재건축 진행 중인 곳들, 좀 제가 여기 보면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이 가능한 898단지라고 돼 있는데 재건축 가능한 단지들도 좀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이런 것들 보면 좀 재밌지 않나요? 재밌을 거예요. 이것들을 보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 잠실에서도 2800세대, 대치 도곡에서도 2500세대, 그리고 뭐 길음에서는 2700세대, 전동다실이 2800세대 이런 식으로 각 수요를 이미 어느 정도 예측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좀 보니까 공부하실 분들은 좀 보세요. 리모델링 제도도 변천 과정이 있습니다. 1기, 2기, 3기. 그러니까 3기 때 수직 증축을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4기에는 동요건 완화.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5기, 6기, 7기 이렇게 생길 거잖아요. 여러 가지 재건축도 지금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주고 있는 것 알고 계시죠? 리모델링도 조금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는 리모델링 사업이 앞으로 활성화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에 맞는 너무 지금 재건축에 좀 집중되어 있는데 리모델링 사업도 충분히 이런 식으로 서울시 차원에서 관리 계획 방안을 수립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리모델링 추진단지랑 남산타운 리모델링 추진단지랑 서울시와의 어떻게 보면 지금 서로 다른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은 보면 충분히 이거는 조금 대화를 해보면 오해 소지가 풀릴 그런 여러 여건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협상이 가능한 그리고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자세하게 다뤄봤고요. 가시는 사람들은 한 번 더 봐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